2015년 11월 9일 오후 9시 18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등입니다. 네, 내일 시장에서 볼 이슈들을 간단하게 정리했는데요. 미국 빅테크들이 대체적으로 반등에 성공했고요. 셧다운 해소 기대감이 오고 있는 중입니다. 금리 인하 가능성 내용도 돌고 있는 상태고, 또 제일 중요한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기대감이 좀 선반영이 되든 안 되든 현재 흐름은 하락폭을 최소한으로 줄이는 것 충분히 가능해 보인다고 생각하고요. 국내 시장 투자 포인트는 굉장히 아직도 매력적이다. 자, 여러분들 얕은개미 관심 종목은요, 현재 어려운 시장에 있음에도 목표치를 더 달성했습니다. 현재 시장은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종목을 어떻게 선정하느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정말 극대화될 수 있겠고, 남들 다 벌고 있는데 나는 못 벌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안 하실 수 있어요. 얕은개미 멤버십에서는 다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가장 빠른 이슈는 얕은개미 이슈라고 저는 자부할 수 있습니다. 텔레그램에서 가장 유명한 곳보다도 2분, 3분이 빠르다고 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저는 제가 직접 찾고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내용들 공유 드릴 수 있으니까 가입 방법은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가입 후 채널 게시물 봐주시면 되고요. 얕은개미 가입 버튼 클릭하신 다음에 게시물로 들어오시면 되는데요. 자, 가입 버튼 클릭을 하시고 3만원짜리 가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게시물 들어가시면 되고요. 얕은개미 회원 동영상들 계속해서 업데이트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젠슨황 수요 폭발할 것이다. SK 샘플 이미 받았다. SK 하이닉스, 하나마이크론, 한미반도체 등등등. 젠슨황이 자사 차세대 칩 블랙웰 플랫폼의 수요가 매우 강하다라고 이제 공개를 했고요. 메모리 공급사들이 삼성과 마이크론, SK 하이닉스, 기타 이제 하청들도 있겠죠. 근데 이제 이들이 자사 AI 생태계 지원을 최첨단 메모리 샘플을 보냈다고 확인했습니다. TSMC는 언급을 안 했고, 그죠? 국내 반도체들을 언급을 해줬고요. 자, 슈퍼사이클 가속은요, 블랙웰 플랫폼 중심으로 인프라 수요가 폭증합니다. 그래서 웨이퍼, 메모리들, 그리고 낸드까지도 이제 공급망이 빠르게 확장될 수 있기 때문에 의미도가 크고, 자, 일단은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를 좀 볼게요. 지금 보시면 SK하이닉스는 그나마 좀 커버를 잘 치고 있는데 삼성전자는 지금 대체적으로 좀 많이 빠졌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지금 상승하고 있는 흐름이요, 9월 달부터, 그러니까 정확히 따지면은 7월부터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7월부터 현재 거의 한 4, 5개월을 계속 상승을 했는데 단 며칠 정도는 빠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이 폭이 많이 큰 폭이긴 하지만, 그러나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있는데 수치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예비 자금들이 많이 달라져서 지금 들어올 자금들이 워낙 많아서 긍정적으로 좀 보시는 게 오히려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100억 달러 베팅한 화이자, 메세라 인수, D&D, G2G, 인벤 등등등. 화이자는 비만 치료제 개발사 메세라를 약 100억 달러 규모로 인수하기로 확정했죠. 돈이 되고 있지 않음에도 메세라를 인수한다는 건요, 치료제 파이프라인이 엄청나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노보노에서 사실 포기한 게 아니고 큰 베팅을 올린 화이자가 가져간 거기 때문에 의미도가 크고요. 그리고 현재 계속 얘기 드렸지만 비만 시장은 초대형 성장 시장으로 들어간다 라고 이제 얘기를 드렸죠. 자, 일단 가장 지금 D&D 파마텍이 가장 주목도가 매우 높습니다. 지금 사실상 저는 제가 봤을 땐 아직도 상승 여력이 정말 못 올랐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아직도 포텐션이 남아있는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G2G 바이오. <clears throat> 자, G2G 바이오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번에 이제 권리락이 있으면서 주가가 이제 조금 변동이 됐었죠, 이번에. 그죠? 근데 권리락을 이후에 이제 무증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뭐 1대3 비율이기 때문에 뭐 의미도는 있을 수 있겠고요. 지금 신규로 본다면 굉장히 매력적인 금액인 거는 사실입니다. 추가적인 이제 금액대가 있긴 하지만은 의미도가 매우 좋다는 거, 그거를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일동제약이라든지, 그죠? 그리고 올릭스 이런 애들 지금 수급 주체가 워낙 뛰어나기 때문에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인벤티지랩 계속해서 여러분들 체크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보시는 게 아마 의미가 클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당정 배당 소득 분리과세 세율, 원익과 원익홀딩스, SK, 두산 등등등. 자, 여기 흐름은 뭐냐면요, 분리과세 최고세율을 조정하기 위해서 공감대를 형성하겠다는 뜻입니다. 즉, 이전에 최고세율을 35% 제한을 했지만 이제는 25%까지 낮춰서 그래도 기업들 내의 흐름에 대한 이제 주주들 좀 의미도를 높이겠다. 이제 이렇게 좀 보시면 좋겠죠. 그래서 기업의 흐름, 그러니까 정확히 따지면은 잉여금들을 조금 높이게끔 만들어줄 수 있어요. 즉 배당하고도 연관이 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표를 조금 보시면은 지주사들 의미도가 있거든요. SK, 두산, 원익, 그쵸? 원익홀딩스, HS 효성, 그쵸? 이런 애들 종목들 전체적으로 다 괜찮은데 SK 뭐 SK라든지, 그죠? SK 스퀘어라든지 종목들이 대체적으로 너무 괜찮은 애들이 많기 때문에 지주사 애들 무조건 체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렇게 따지면 증권 쪽들도 굉장히 금융 쪽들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KB금융이라든지 증권이라든지 이런 애들도 의미도가 좀 있을 수 있습니다. 충분히 보시면 좋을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AI 혁신 가속한다, MS 더 투자한다, 온코크로스, 온코닉, 프로티나, 루닛, 뉴로핏, 의료 AI 관련주들이죠. 마이크로소프트가 MAI 팀을 출범시켰고 이번에 의료진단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그래서 슈퍼 인텔리전스라는 개념 아래에서 인간을 능가하는 AI 수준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이는 의료 AI부터 시작을 하겠다라는 의미도입니다. 자, 그러면 AI의 주목도를 올릴 수가 있는데 AI 의료 쪽은 빅테크들도, 즉 엔비디아나 마이크로소프트 전반적으로도 의미도를 많이 주고 있는 종목들이에요. 그래서 온코크로스라든지, 그죠? 온코닉 테라퓨틱스라든지 프로티나, 그쵸? 프로티나, 루닛, 뷰노, 뉴로핏 이런 애들이 좀 의미도가 있을 수가 있겠고요. 온코크로스가 가장 좀 핵심적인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국내에서는. 그래서 좀 의미도를 높이실 수 있다고 체크하고 있기 때문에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세계로 뻗는다 K 바이오 시밀러. 제가 계속해서 바이오를 밀고 있는 게 아니라 얘기를 드리고 있는 건 바이오의 의미도가 턴이 돌았기 때문입니다. 재정약과 정책 성과, 즉 이제 건강보험의 재정들이 또 의미도가 많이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사실 이제 국내 바이오는 해외 연계가 가장 핵심적인 요소로 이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외들과 연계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 학회나 학술 이런 데서 계속해서 러브콜이 오고 있는 상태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번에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코스피로 이전을 시키면서 사실 흐름도는 좀 더 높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과거에 코스닥에서 코스피로 옮겨간 애들이 사실 되게 좋은 흐름을 가져간 거는 아니었거든요, 실제로. 근데 알테오젠은 조금 다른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어요. 그래서 코스닥의 현재 왕으로서 군림하고 있는 알테오젠이 코스피로 넘어가게 되면은 남아있는 바이오들의 주목도가 오히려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즉 보로노이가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고요. 그 다음에 ABL 바이오, 에이프릴 바이오, 그죠? 이런 애들이 좀 주목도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고요. 그래서 뭐 리가켐이라든지, 그죠? 로킷 헬스케어라든지 이런 애들이 좀 의미도가 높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이제 보시면 좋겠죠.
자, 그 다음에 화장품 매출 압도적으로 상승했다. APR 파마리서치, LNC바이오, 한국화장품 제조 등등등. 9월 국내 화장품 온라인 매출이 10.2% 증가했고요. 오프라인 내수는 조금 떨어지는 거는 사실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온라인의 중심 전략이 의미도가 많이 커지고 있는 상태다. 그래서 이제 흐름을 조금 보시면 좋은데, 자, 그래서 APR은 지금 실적이 굉장히 잘 나왔음에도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증시로 인해서 빠진 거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고 되게 매력적인 금액대인 거죠. 지금 현재 흐름은. 매도할 이유가 전혀 없는데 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APR을 조금 주목도를 해보실 수 있겠고요. 일단 파마리서치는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는 흐름상 LNC바이오의 주목도를 좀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제 토니모리라든지, 그죠? 이제 삐아라든지 이제 이런 애들, 한국 화장품 제조라든지. 사실 이제 화장품 애들이 사실 좋은 그림을 그려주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사실 LNC라든지 APR 요 정도로 저는 체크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는 상태예요. 자, 중국 로봇 산업 세계 1위로 올라섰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나우 로보틱스 등등등. 중국은 계속해서 얘기했지만 이제는 최대 제조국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예컨대 약 28만 대 이상의 산업 로봇들을 설치하고 있고요. 전 세계 설치량의 절반 수준입니다. 그래서 센서 반도체, 이제 생태계들이 국내에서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로봇 밀도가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다는 점이죠. 그래서 일단 기본적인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책 필두로 한다면 삼성전자 레인보우 로보틱스죠, 이제는. 그죠? 근데 살짝 상승하고 이제 조금 빠진 모습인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겠지만 로봇은 계속해서 체크를 해야 되는 이제 섹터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어요. 테마군이라고. 그래서 흐름을 조금 보시면 좋고, 일단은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 다음에 라우 로보틱스, 시메스, 뭐 클로봇, 뭐 로보티즈 이런 애들이 있어요. 자, 로보티즈는 여러분들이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직 재료가 오픈된 것들이 아닌 것들이 많기 때문에 로보로보, 로보스타, 로보티즈 이런 애들은 여러분들이 조금 더 주목을 해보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체크하시면 좋겠고요. 자, 전력원 핵심은 핵융합이다. 핵융합, 그 다음에 전력 관련주들. 이재명 대통령이 11월 7일 융합에너지연구원을 방문하면서 AI 전력은 이제는 핵융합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했죠. 그래서 1조 2천억 규모의 핵융합 핵심 기술 인프라 구축 사업을 공모했다 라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핵융합은 사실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긴 합니다. 사실 모비스고 있고요.
인텔리안테크라는 종목들도 있는데 사실 모비스 하나 정도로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굳이 다른 종목까지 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 이제 모비스 정도로 영향을 주면 될 것 같고, 자, 이 내용은 전력에 대한 의미를 사실 포괄적으로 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세명전기라든지 대한전선, 그리고 LS일렉트릭이라든지, 그죠? 이제 효성중공업이라든지 이런 애들을 실제로 다시 어우르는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흐름들을 계속해서 보실 필요가 있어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지역의사제 도입한다. 인성정보와 유비케어, 토마토 시스템. 자, 정부에서 지역의사제를 도입 추진 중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사실 의사들의 파업과 더불어서 의료에 대한 이제 그런 안 좋은 내용들이 많이 있었었죠, 실제로도. 그래서 현재 이제 수도권 중심의 의료권들이 다 중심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필수 의료 서비스를 강화하려는 목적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좋겠고요. 의료 쪽은 사실 몇 개 종목만 보시면 됩니다. 인성정보, 그다음에 유비케어 <clears throat> 정도로 이제 보시면 되고, 토마토 시스템 정도로 보면 되는데, 종목들 자체가 거의 그냥 좋진 않아요, 실제로. 그래서 그나마 이제 유비케어라든 인성정보라든지 유비케어 정도, 이 두 가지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 실제로 장기적인 투자의 느낌보다는 단기적인 슈팅의 목적으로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얕은개미 멤버십 소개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실시간 속보, 그리고 가장 빠른 이슈들, 이런 것들, 핵심 종목들, 불필요한 이슈들은 공유 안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는 정보들은 이슈가 아니죠. 그리고 정보가 아닙니다. 여러분 다 알고 있는 정보는 모르고 있는 내부적인 정보들 여러분들이 알아야 실제로 그 내부적인 정보들이 있겠고요. 그 정보들은 토대로 정말 큰 수익률을 준 종목들도 있습니다. 200% 이상까지도 상승했었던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부적인 정보가 얼마나 중요한 건지 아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여러분들 가격이 굉장히 합리적입니다. 단 한 달에 3만원 정도. 여러분들 다른 데서 30만원, 100만원, 50만원 이렇게 쓰고 계신 것 같은데 그럴 이유가 전혀 없어요. 여러분들 의미도를 잘 높이면은요, 그렇게 큰 돈을 바라볼 필요가 없어요. 3만원 정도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가입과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얕은개미 채널에서 가입과 그 다음에 게시물 확인해 주시면 링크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되고요. 항상 매주 계속해서 회원 동영상들 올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